자, 요거 바로 할게요, 여러분. 시간이 없기 때문에 핵심적으로만 빨리빨리 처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보세요. 자, 이게 여러분 결론입니다. 그 결론은 again 이게 뭐냐면 반대. 반대. 언어학적인 관점과 반대다. 자, 그 관점이 어떤 관점이냐면 언어의 구조가 빈칸하다는 관점과 반대래요. 자, 이러하다는 관점과 반대다. 그럼 여기서 어떤 연구가 나왔냐면 뭐 얘기가 많은데 여러분 이게 뭐냐면 여기 요 단어 나왔었죠. 이게 성조야, 성조. 중국어. 지금 중국어 잘하잖아. 바로 그 성조 4개 해주세요. 아, 하여튼 이거 성조, 중국, 성조 언어 알죠? 어, 중국어. 성조가 있죠. 여기부터 해볼까? 발견했대잖아. 발견했는데, 복잡한 폰을 가진, 그러니까 성조가 있는 언어들은 덜 빈번하게 생긴다고. 어디서? 건조한, 그러니까 건조한 지역에서는 성조 언어가 생기지가 잘 안 생깁니다. 잘 안 생겨. 어디보다? 습기가 있는 지역보다. 오케이? 이것만 제대로 이해했으면 여기 바로 답이 나와. 자, 언어의 구조와 반대된다. 정답이 몇 번이냐면 이거거든요. 아까 이거 알려줬지. 이게 의존이라 그랬고 이거 뭐라 그랬어? 붙으면 독립. 환경과 독립적이라는 생각과 반대된다고. 왜? 환경에 독립적이지가 않죠. 건조한 지역에서는 언어가, 성조 언어가 덜 생기니까 환경의 영향을 받는 거죠. 그래서 2번. 말은 길었지만 정답을 간파하는 건 저걸 찾으면 되는 거였다. 또 해볼게요. 뭐 할 거냐면 이것도 하나 쓴다. 조직 행동 전문가입니다. 아이고. 전문가인데 설명했어요. 자, 루틴을 파괴하고, 자, 여기서 끊어서 다른 사람의 관점에서 상황을 보는 것이 이끌 수 있습니다. 새로운 해결책을 이끌 수 있습니다. 이런 게 다 힌트라고. 자, 이 사람이 말했잖아. 지금 이 사람이 그랬잖아. 강의에서 이 사람이 뭐라고 했어? 항공사 이야기를 공유했습니다. 많은 complain을 다룬. 아, 이거 마우스 이상해. 패드를 하면 좀 나은가? 자, 근데 고객 서비스에 대해서 불만이 많은 거야. 그래서 이 항공사 리더가 뭐 했냐? 워크샵 열었어. 뭐라고? 어떻게 더 나은 경험을 만들어 줄지 워크샵을 열었단 말이야. 자, 그래서 워크샵 열었으니까 첫 번째 날, 워크샵 첫 번째 날에 모두가 회의하는 동안 이게 뭔지 알아요? Vice president. 부대표.
마케팅 부대표가 뭐 했다? 자, 리더들의 호텔 방에 있는 침대를 다 뭘로 바꿔버렸어요? Airline 시트로 바꿔버렸습니다. 여기서 그날 밤 하루 자고 나고 나니까 회사의 리더들이 뭐 했어? 이거 여러분 무슨 뜻이야? 이거 생각해냈다. 급진적인 혁신을. 지들이 한번 이렇게 불편하게 잡으니까 깨달은 거죠. 수동. 이렇게. 정답. 이렇게. 오케이. 이거 외워야 돼. 생각해내다라고요, 여러분. 자, 그럼 넘어가지 마시고 최근에 배운 거 나오잖아, 얘들아. 자, 이거 그냥 넘어 if, if죠. 가정법. Had pp면 주절 어떻게 나온다 그랬어? 주절. 이렇게. 조가 have pp로 나온다. 어, 선생님, 이 친구 조동사 과거가 아닌데요. 시험에서는 이렇게 안 나와. 시험에서는 무조건 조동사 과거로 나와야 됩니다. 조동사 과거 have pp. 독해니까 그냥 이거는 넘어가는 거. 근데 기억은 해놓으세요, 이거. 배웠던 거. 연결이 돼야죠. 아, 하나만 더 해볼게요, 여러분. 하나만 뭐 해볼까? 안 해볼게요. 40번 해도 40번. 여기부터 읽으라고 해야 돼. 여기부터 읽고 여기로 가라고요. 아시겠죠? 실험에 따르면 어떤 사람들이야? A에 대해서 생각했던 사람들. 오케이? 무엇을 선택하는 게 덜 땡땡할까? 자, 여기 봤더니 여러분 A에 대해 생각한 사람들이에요. A에 대해 생각한 사람들. 일단 왕따 보기는 일단 좀 제껴주자고요. 자, 이거 여러분 무슨 뜻이, 아, 왕따 보기가 없네? 다 다르네? 그럼 일단 읽어보자. 자, 어디 읽을 거냐면 여기 읽어볼게요, 여러분. 자, 여기 읽어볼게요. 사람들인데 무슨 사람들이냐? 연구에서 선택을 한 사람들입니다. 연구에서. 자, 어떤 연구냐? 여기 동사가 여기 있으니까 여기서 끊을 거예요. 여기서. 사람들인데 선택을 했어. 연구에서 무슨 선택했냐면 더 의식적으로 조사를 한 후에 이제 연구를 한 사람들인데 이 사람들이 기분이 더 좋았다고. 기분이 더 좋았다고. 누구보다? 사람들, 어떤 사람들? 구매한 사람들. 자, 여러분 여기서 이제 차이가 나와요. 여기서 무슨 차이가 있냐면 주의 깊게 검토를 많이 한 사람들. 그러니까 주의 깊게 검토를 많이 한 후에 구매를 한 사람들보다 그냥 덜 별로 생각 없이 선택한 사람들이 더 어땠다고? 행복했다. 그러니까 여러분 이제 막 뭐 예를 들어서 뭐 그런 말도 있어요. 예전에 어른들이 어떤 말이 있었냐면 결혼할 때 너무 따지지 말라고. 결혼할 때 너무 따지지 말라고. 결혼은 어떨 때 하는 거다? 아무것도 모를 때 하는 거다. 못 모르고 해야 결혼을 하지. 더 못한다 따지면. 따지고 따지다가 어떻게 된다?
혼자 된다 뭐 그런 말이 있었어요. 어른들께서. <laughs> 비유가 적당한지 모르겠는데 <laughs> 어른들이 그런 얘기를 하셨다고. 그러니까 이게 뭐냐면 너무 많이 이제 따진 다음에 산 사람들보다 적당히 그냥 덜 따지고 한 사람들이 더 어떻다? 행복했다 내용이야. 이 내용을 여기로 옮겨놓은 거죠, 여러분. 그러니까 여기 다시 정리를 해서 가볼게요. 좀 지저분하니까. 그러니까 여러분 뭘 고를지 생각을 더 어떻게 해야 돼요? 적게 한 사람. 오케이? 음. 잠깐만 미안해. 여기부터 해야겠다. 자, 이렇게 이거를 이렇게 말을 바꾸면 돼. 그러니까 무엇을 고를지 더 주의 깊게 생각했던 사람들이 어떻다는 거예요? 그들의 선택에 더 됐다? 덜 만족했다. 정답 1번. 요게 바뀐 거죠. 야, 고민을 많이 한 사람들이 행복하지 않았다니까. 이렇게 정리하시면 됩니다. 일단 오늘은 이거 여기까지.